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세명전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명전기 결국은 상한가를 마감해 줬습니다. 대장주의 위용. 자, 기존의 끼가 나는 굉장한 놈이다. 그걸 다시 한번 보여줬죠. 자, 이대로 전기가 죽을 리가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돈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이대로 죽는다면 세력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손해가 될 것이고, 자, 이러한 모양들 굉장히 의도적으로 지금 밑으로 쭉 뺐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쭉 빼면서 대금 터지면서 내려온 게 없어요. 즉 충분히 물량을 오히려 모았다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으로 앞뒤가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물량을 싹 다 모았고 다시 오늘 올랐을 때 지금 손바뀜 되면서 추가적인 동력, 상승 동력을 얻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떤 뉴스 때문에 올랐는가? 지금 단순히 세명전기만 오른 게 아니라 지금 재룡산업도 지금 상한가, 물론 시간에 좀 풀렸어요. 그리고 한전산업도 마찬가지 시간에서는 좀 풀렸습니다. 그리고 보성파워텍, 특히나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신고가 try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만 이천사백팔십 원이기 때문에 내일 잠깐 풀렸다가 다시 한번 슈팅 주면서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런 움직임을 주도하는 게 누구다? 우리 대장주인 세명전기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완벽하게 지금 거의 한 달 내내 밑으로 내리 꽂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반등해 주는 거고 대금이 또 터졌습니다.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매하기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왜? 지금 이 구간부터는 정말 세력 마음이거든요. 위쪽으로 잡아먹어 올리든 아래쪽으로 낸 다음에 빼서 올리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들 잘 지켜보셔야겠는데 조금 안정적으로 전 눌렸다가 물량 모아가지고 다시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바로 올린다 하더라도 앞에 매물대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살짝 눌렸다가 바로 윗꼬리로 매물대를 한번 만들어주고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돈이 덜 들거든요. 자, 그런 형태의 세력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시나리오 잘 짜보셔야겠는데요. 월봉 차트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도 마찬가지. 자, 이런 완벽한 바닥권에서 물량 다 잡아가지고 대금이 지금 역대급으로 터졌다라는 거예요. 그럼 역대급 터진 건데 긴 꼬리 달아줬는데 다시 한번 잡아먹어 올라가주는 모습. 자, 오월 달에 만들어줬던 요 윗꼬리 잡아먹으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미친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세명전기 같은 경우 특히나 끼가 너무나 좋잖아요. 이제 시가총액 팔백오십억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올라갈 여지 충분하고 세력이 맘만 먹는다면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슈팅도 다시 한번 예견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보시면요, 오늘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 이십사만 주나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도 무려 십만 주가 들어왔는데, 자, 사고 팔고 한 거를 더해서 총 결과값이 나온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량은 훨씬 더 많아요. 그죠? 개인 창구도 마찬가지. 외인들은 밑에서 쭉 사 모았던 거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 던졌고, 기관도 마찬가지. 하지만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하고 외인 수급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개인 수급과 외인 수급이 다른 수급이 아니고 같은 놈들이에요. 같은 놈들. 같은 놈들이 지금 손바뀜을 한번 한 것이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요 구간까지 올려줄, 요 구간은 좀 비어있기 때문에 내일 갭이 좀 낮게 뜬다면 오히려 추가적으로 대응만 잘한다면 큰 슈팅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셔야겠는데요. 특히나 이슈가 어떤 겁니까? 특징주에서 지금 한전에서 사십일 조 인니 송전망 사업 추진에 전력 설비가 강세다라고 하고 있는데, 우선 엠오유를 맺은 거예요. 엠오유 자체가 어떤 큰 구속력을 가지는 건 아닙니다만 추가적인 이야기, 계약이라든가 좀 더 구체화된다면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까지 우리가 지켜보셔야겠는데요. 제가 이런 추가적인 시나리오와 평단가에 따른 대응 방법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